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네, 구독자 여러분, 시청 감사드립니다. 주민스고요. 네, 저번에 이어 좀 더 자세한 대수능 변화 정말 간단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2탄입니다. 네, 저번에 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개편 배경이랑 원칙 같은 경우는 참고로 보십시오. 다 아실 거니까 이거부터 볼게요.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국어 수학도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공통 과목이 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언어와 매체 화법과 작문을 다 푸셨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화법과 작문 플러스 공통이라든지 아니면 언어와 매체 아니면 공통 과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수학도 역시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될 거죠. 확통, 미적분, 기하를 선택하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요, 문과 애들은 보통 확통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과 애들은 보통 기하를 선택할 겁니다. 결국에는 또 사실 이게 고착화 될 것 같아요. 통합 의미가 별로 없이. 아무튼 그렇게 했으니까 이제 기회는 주는 거죠. 확실히 잘 봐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 이건 직업탐구인데 참고 마십시오. 이렇게 된다는 걸 좀 보시고, 직업탐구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보통 직업탐구 별로 없을 거니까 일단 이거는 꼭 공부하게 하게 하실 분은 하게 하십시오. 자, 일단 정말 충격적입니다. 사회과학 탐구가 구분이 없어져요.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두 개 고를 수 있도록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대학교에서는 <laughs> 과연 과학 하나 사회 하나를 하는 거를 좋아할지 좀 의문이 듭니다. 하지만 대학교는 아직 통합과가 없고 이렇게 특정 학과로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전히 사회 둘, 과학 둘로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렇게 된다는 것만 딱 법은 이렇게 됐으니까 여러분도 잘 선택하시고요. 이렇기 때문에 올해가 더욱더 원래 그래왔지만 대학교 정보를 더 꼼꼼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대학교도 이걸 다 보고 있겠죠? 어떤 과목 그 사회탐구 하나씩 보아도 되는 학교가 있고 과가 있고 아닌 과가 있을 겁니다. 꼭 구분해서 보십시오. 자, 그리고 제2외국어 한문이 절대평가가 되기 때문에 이때까지 찍기 부분이었던 아랍어가 이제 좀 수요자가 줄어들겠죠. 진짜 자기가 공부했던 과목으로 시험을 치게 될 거고요. 제 찍신도 이제 찍신 강의도 이제 찍기 강의도 그렇게 의미가 많지 않게 되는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한번 저는 최선을 다해서 제2외국어 강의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이거와 관련 없이 제가 찍고 싶은 건 찍을 거예요. 그리고 연계 비율이 원래 70% 너무 과다하게 많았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50%로 이제 줄이는 거죠. 그래도 많습니다. 그리고 영어 영역 같은 경우는 직접이 아니라 간접으로 연계해서 출제한다는 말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영어 영역도 원래 관련성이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조금 간접적인 성향으로 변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이것 때문에 부정 행위로 오인받거나 부정행위 된 경우 많죠. 분명 2선택 시간에 2선택만 체크해야 되는데 1선택을 고친다든지 한국사 답안지를 건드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논란 많았는데 이게 이제 분리가 돼가지고 이제 건드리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4교시로 인한 부정행위 케이스가 없어지도록 하는 노력. 하지만 탐구 영역은 아직도 1, 2차 선택이 있기 때문에 같은 쪽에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1, 2 선택을 시간 나눠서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런 것도 잘 살펴보십시오. 네, 아무튼 이렇게 되는 부분입니다. 브리핑 이렇게 끝나고요. 아무튼 제일 이슈가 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국어, 수학 선택 생기는 거고요. 가나형이 아니고 과목별, 분야별 구분. 그리고 EBS 연계율 줄여지는 거, 간접인 거. 그리고 아랍어 한문, 아랍어, 뭐 제2외국어, 한문 이거 이제 절대평가로 바뀌는 거고요. 그 과학사회가 문이과 통합 분위기. 이거는 지금 2015 개정교육과정 이후의 기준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문이과 통합의 취지에 따라서 과학사회 과목이 통합이 됩니다. 하나로. 예. 아무튼 그렇게 되는, 그냥 탐구 영역으로 그냥 바뀌는 거죠, 이름이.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과학사회탐구, 사회과학탐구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세한 거는 이제 여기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찾아보시고요. 저는 홈페이지 제 이 영상 소개 글 밑에다가도 링크를 이 홈페이지를 걸 테니까요. 수능 홈페이지랑 교육과정평가원 홈페이지 자체를 둘 다 걸겠습니다. 그렇게 할 테니까요. 여러분 이 홈페이지 참고하셔가지고 정확한 정보도 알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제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요, <laughs> 이게 말은 문이과인데 대학교가 이게 과학사회 1 플러스 1 이거 많이 취지를 해주지 않으면 사실 1 플러스 1 잘 진행될 것 같지 않습니다. 예, 물론 그렇게 되면 또 달라지겠지만 아무튼간에 대학교가 얼마나 이 문이과 통합, 과학사회 한 과목 한 과목을 많이 우대해주냐, 이게 결정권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낙관적으로 그래도 보려고 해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민스 아디오스입니다.